가차하다 파면? 우마무스메 프리티더비 파산면책 개인회생. 네. 이거 느낌이 괜찮다. 우마무스메 뒤에 저렇게 파산면책이라는 저 광고가 붙은 게 이게 야, 경마로 파산한 사람들. 경마가 그렇게 무섭다며. 화학적인 나무? Chemistry. <laughs> 진짜 신기하다. 무슨 다 먹고 이제 뼈만 남은 포도 같아요. 문과는 못 관리하는 나무. <laughs> 그는 흡연으로 인한 기침에 지쳐서 전자담배로 바꿨습니다.
От постоянного кашля решает перейти с устав от постоянного.
아, <laughs> 갑자기 예, 오토튠이 나오네. 영화 속 CG 2022년. 맞아. 닥터 스트레인지 볼 때 이거 솔직히 좀 이상했어. 이 이마에 이 눈 이거밖에 안 되나? 이 데비 존스 2009년에 나온 게 훨씬 더 그냥 그럴싸하고. 이거 쉬헐크죠? 뭔가임. 2009년 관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기술력을 극한까지 밀어붙인 2022년 프랜차이즈 팬들이 쓰레기를 던져줘도 참는 걸 보고 어디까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나 간보는 중이래. 이래도 참어? 이래도 참어? 이래도 참어? <laughs> 부모님 결혼식 비디오 테이프 어떻게 보는 건가요? 비디오 테이프 어떻게 보나요? 비디오를 꺼내는 그런 구멍이 없어 보이는데. <laughs> 구멍을 꺼내는? 구멍을 어떻게 꺼내? 이제 비디오 테이프 어떻게 보는지 모르는 시대가 왔습니다. CD도 뭔지 모르겠는데? 2020년에 모를만 하지. 햄 최몇. 저는 햄버거 최대 하나예요. 근데 오는 길에 짜짜로니가 보여서 집에 와서 얼른 4봉이 한 봉지 다 끓이고, 역시 짜장라면은 삼겹살 아니겠습니까? 삼겹살도 얼른 구워서 비빔세트랑 하나랑 같이 먹었네요. 오늘도 즐거운 빅맥 하나 세트, 짜장라면 4개, <laughs> 삼겹살 한 3줄 정도? 한 2줄에서 3줄 정도? 이 짜장라면 빼고 여기까지 내가 다 먹을 수 있겠어. 근데 짜장라면 4개는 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여기까지는 가능.
You honestly just watched me paint a brick for 15 seconds. Send this to your friends to waste their time.
<laughs> 아, 뭐 하나 했네. 15초 이상 봤대 내가. <laughs> 아, 뭔가 대단한 게 나오는 줄 알았지 나는. 어? 아이씨. 일본이 깜짝, 손이 벌벌 떨리고 땀이 삐질. 일본인들 더욱 분발해야. 일본인도 이제 별거 없구만. 이제 우리가 제피한다. 일본이 아닐까라고 생각했다. 일본판 DC? 약간 이런 데라고 보시면 됩니다. 2초? 뭐 이런 데인데.
번역을 한 것 같아요. 너희들과 같은 놈들은 전 세계에 있구나. 굉장해. 스게! 2D는 국경을 넘는구나. 모에는 국경을 넘지만 기분 나쁜 것까지 국경을 넘지 말자. <laughs> 이런 걸로 세계가 하나가 된다든지. 말 그대로 한국의 너희들인가? 이게 2018년입니다. 2018년이고 지금 2022년에는 지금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번에 제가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 우마무스메와 블루 아카이브에 이렇게 서로 트레이드 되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은 이건 아무리 봐도 일본의 책임. 일본은 사죄해야 된다. <laughs> 일본이 전 세계에 독을 풀었다. 오타쿠 독을 풀었다. 확실히 일본의 책임. 솔직히 일본이 나쁘다. <laughs> 너희들 또 한국에 지고 있어. 정신 차려 분발해 주세요. <laughs> 지금 뭔가 했네. 이 노래가, 예, 노래 뭔지 아시죠? 이걸 웃으면 바라보고 있다. 예. <laughs> 홈프라이 차차차. <laughs> 자, 이상한 걸 발견한 편붕이 닭 키우실 분 가져가세요. 편의점 알바하다가 닭을 줍게 된 공짜라니 이제 애정을 가지고 키워야죠. 당장 치킨 밀키트래! 어? <laughs> 불닭 먹고 다음 날이래. <laughs> 나와라! 이게 그러니까 테슬라 광고 차량인데 이거는 전기차가 아니라는 얘기인가요?
I rip my pants.
<laughs> 딱 찢어지네. <laughs>
Rip my.
아이고 이런.
Fuck. You guys have a napkin?
<laughs> 아, 냅킨이 있냐고? <laughs>
Hey, can I get a napkin?
어, 없어. <laughs> 저걸 벗긴다고 했는데 예, 안에 준비된 냅킨이 딱! 오버워치 근황인가봐요. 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 해지 발표했대요. 당사자는 몰랐다. 물음표. 이용? 오버워치도 지금 오락가락 하는구나. 레인보우 식스도 지금 그 freezing이 있나봐요. 그게 지금 한 일주일 넘게 안 고쳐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게임을 못할 정도라고 하는데 뭐 공식 발표도 없고 뭐 지금 그런가 봅니다. 누구는 멀쩡하고 누구는 게임을 못할 정도라고 하는데 맥북 가방, 아이맥 가방인가 보네. <laughs> 기가체드다. 야, <laughs> 나한텐 이게 맥북이야. <laughs> 들고 다닐 수 있으면 맥북이지. 그럼. 명탐정 코난에서 이렇게 옆에서 먹나봐요. 이제 곧 살인이 일어날 거라는 그 조짐이, 표정이 보이시나요? 사람 하나 죽일 수 있는 그런 표정이에요. 포켓몬 빵처럼 우마무스메 실 20종 들어간 샘배 나온다. 우마무스메 띠부띠부 실이 나온다 이거지. 야, 이것도 어마어마하겠구만. 도넛을 반으로 자르는 기계인가 보네. <laughs> 되겠냐고. 야, 마! 되겠냐고. 어? <laughs> 되네? 너네 밤새는 거 좋아하는 거 같은데 대학원 갈래? <laughs> 체념하셨대. 얼마나 지쳤으면. 엄청 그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격리를 시켰네요. 자가격리를. 네. <laughs> 왓슨 장인이래. <laughs> 갤럭시가 혁신적인 기능이 있었던 적이 있나? <laughs> 이니시 뺨! 그럼 이제 여기 댓글 이제 500개. 빰! 아이폰 꿍시렁 갤럭시 꿍시렁 빵! <laughs> 그래서 애플페이 한국에서 됨? <laughs> 노란 점을 5초간 보래요. 어우, 이 전봇대가 버티는 게 더 용하네요. 예. 그래도 가격 인하는 없다는 치킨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치킨의 차별점 강조할 것이래요. 가격 유지하고 교촌치킨 오리지널 한 마리 16,000원, 황금 올리브 20,000원, 해바라기 후라이드 17,000원, 굽네 치킨 16,000원. 쥐죽은 듯이 있습니다. 억울한 점은 많지만 여론이 너무 안 좋아서 당분간은 대응을 자제하려 한다. 아니, 억울한 점이 많은 걸 좀 얘기 좀 해줘봐요. 우리가 좀 알게. <laughs> 알고 나서 수긍을 할지 아니면 반대를 할지 우리가 그 액션을 할 거 아니야. 계속 나오네요. 이거 밈 영상마다 한 번씩은 얘기 나오는 것 같아. 근데 얘기를 해도 해도 계속 얘기하고 싶어지는 그런 게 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단 말이지. 우리 모두가 프랜차이즈 그 닭의 결과가 계속 지켜봅시다. 네. <laughs> 아, 어떻게 되나 궁금했는데 이렇게 돼버리네.
Picture with a baseball bat. Hoes don't like when I talk like that.
That is!
Please don't
Whoa! That is! 오, 오, 방탈출 알바 극한 직업? <laughs> 아, 저번에는 많이 그 무서운 형님이 있었는데 이제 <laughs> 나 오늘 유령이랑 춤췄다. 아, 오, 뽀로로로. 낚시, 이게 낚시가 되는 거였어요? 장난감 아니었냐고. 이거 뭐 그 스팸 문자가 와가지고 해외 거래처 어디 중국? 이래가지고 야 이 개새 해가 했는데 2021년 4월 22일 다시 왔어요. 엄마 나 포획청 나가서 AS 맡겼어. <laughs> 부탁할 거 있으니까 갑자기 한 번 더. <laughs> 어제구나 어제. 바로 어제. <laughs> 바로 어제. 네. 파란색인 음식 이름을 대봐.
Name me one blue food. Blueberries are purple!
블루베리가 퍼플이야? 블루베리가 퍼플이 어떻게 파란색이지 이게? 야 이게 파란색이지. 왜 무슨 채팅을 에? 그쵸? 에? 아니 조금 진한 파란색이긴 해. 제목도 보랏빛 블루베리? 아이씨 계열받네. <laughs> 왜 그렇지? 내 눈엔 파란색인데? 샐러드님 일로 와봐요. 블루베리가 파란색이야 보라색이야? 딱 말해. 나 상관없어. 얘기해봐요.
진한 남색.
그러니까 <laughs> 가요. 그렇답니다. 네, 그냥 그렇게 하자. 우리 화해하자. 어우. 어우. 울랄라. 특이점 오고 있습니다. LCK 대회 근황이래. 뭐야 이거. <laughs> 저거 안경 뭐야? 저번에 본 거 같은데? 뭐였더라? 어? 잠깐만. 자, 조용. 네. <laughs> 마지막 경고다. 형은 유도 유단자. 특전사 출신의 헬스 11년 경력. 말 그대로 인간 변기다. <laughs> 티아라 욕하는 애들은 IQ 추적해서 찾아간다. 네. <gasps> 무서워요. <laughs>
Okay, I wanted to make my own video.
Oh, it's her knees.
I've spent a good 3
It's her knees.
네, 무릎이에요. 네. 철권은 무릎, 애플 펜슬 대참사. <laughs> 20만원짜리 빨대는 박물관에서 도박하는 공자. 공자에게 돈을 던져서 도박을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지 마십시오. <laughs> 자, 어이 구소리.
지우 얼굴 변천사라고 하는데요. 저한테는요, 이 밑에는 저한테는 안 맞아요. 제가 알고 있는 지우 얼굴은 여기 2번 아니면 4번이 제가 알고 있는 얼굴. 얘는 근데 뭐야? 이 새끼는 뭐야? 이 새끼 뭐 메타몽이 지우처럼 변한 거야? 메타몽이 변신한 거야? 뭐야? 저 레알 애국자인 이유 근거 있음. 일본인들이 사지 못하게 만다라케에서 물건 채감. 뭔 만다라케가 뭐야? 아, 뭐 이런 데에서 다른 일본인들이 원하는 물건 못 사게 지가 먼저 다 훔쳐가, 다 저기 가져갔대요. 이거 보니 어떤 느낌이세요? 예, 막 먹은 게 올라올 것 같대요. 의사한테 상담하래요. 그 다음에 이것도 보니까 식빵 두 장 사이에 네 머리를 끼우도록 하려무나 병신 샌드위치야 했고, 영국 음식 너무 엿같음 이러니까 어? <laughs> 영국 음식 맛없다에 분노한 영국 소녀. <laughs> 화가 나 요리 공개. <laughs> 네, <laughs> 이건 씨 뭐야? 정말 <laughs> 현대미술 이지랄. <laughs> 아, 그래서 이게 음식으로 하는 예술이죠? <laughs> 뭐야? 진짜야? SMP가 뭘까요? The End of Dream SMP, SMP Official, 스피드 아닌데? M인데? Sniper Monkey? Super Monkey Power. 아이씨, <laughs> Super Monkey Power 이지랄. 서바이벌 멀티플레이래요. Super Monkey Power가 아니고요. <laughs> 산준 밈 파워 이런 거 아니고요. 네. <clears throat> <laughs> 아, 초밥게임 아니냐? <laughs> 멀티플레이 하는데 상대방 뺨을 때리고 골을 넣을 수 있다? 저거만큼 자유도 있냐고. 아, 여친이랑 1대1 칼빵전? 네, 이거 뭐 발로란트 버전이 있었구나. 우리는 저번에 봤잖아. 예. 너무 빨리 끝난다. 온 맵을 다 뒤져야지. 이것만 하면 어떻게 알아. 열심히 찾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엄마도 누가 괴롭히면 말해. 내가 조져준다. 엄마. 정말 아빠 조져줘. <laughs> 아이폰 충전음 설정.
Bitch, I almost died.
<laughs> 아이폰이 말을 해요. 이렇게 핸드폰을 충전을 하면은 나 지금 죽을 뻔했잖아. 배터리 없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자, 오늘 여기까지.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가는 길에.